제2장 슬기로운 저축생활.
얘들아, <laughs> 아빠 월급날이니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우와, 정말요, 아빠? <laughs> 우리 아빠 최고! 아빠, 저 컴퓨터가 고장났어요. 엄마, 저 학원비 내야 하는데.
장사가 안 돼 소득도 줄었는데 돈 나갈 곳은 많아졌고 어쩌면 좋지?
돈을 어디에서 빌리지? 이자는?
스텝 1. 왜 저축해야 할까? 갑자기 돈이 필요해졌는데 저축해둔 돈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상할 수 없는 미래의 필요성에 대비하려면 우리는 미리 저축해야 합니다. 소득이 생기면 소비하거나 저축하는 데 쓸 수 있지만 소득은 한정되어 있으므로 저축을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소비를 줄여야 하겠죠? 저축을 해야 하는 이유는 첫 번째, 필요한 물건을 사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상하지 못한 사고가 나서 갑자기 돈이 필요해져도 걱정이 없죠. 세 번째, 여행을 가거나 대학에 진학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일을 못하게 되거나 나이가 들어 은퇴하더라도 걱정이 없습니다. 스텝 2. 은행에 저축하면 무엇이 좋을까? 저금통에 돈을 모아 저축할 수도 있지만 사람들은 대개 은행에 저축을 합니다.
은행은 우리 돈을 안전하게 보관해줘.
은행에 저축을 하면 이자도 받을 수 있어.
우리가 저축한 돈이 회사의 생산활동에 쓰인다니 나라 경제에도 도움이 돼.
이렇게 은행에 저축을 하면 좋은 점이 정말 많습니다. 그렇다면 은행은 어떻게 이자를 지급할까요? 우리가 은행에 돈을 저축하면 은행은 돈이 필요한 사람이나 회사에 이 돈을 빌려줍니다. 약속한 기간이 돼서 은행이 돈을 빌려간 사람이나 회사로부터 이자를 받고 그 가운데 일부를 우리에게 지급하는 것이죠. 이렇게 은행에 돈을 저축하면 돈을 낭비하지 않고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겠죠?
스텝 3. 어떤 종류의 저축에 가입해야 할까? 은행에는 여러 종류의 저축 상품이 있습니다. 저축 상품에 따라 돈을 지출하는 방법, 돈을 찾을 수 있는 시기, 받는 이자가 다릅니다. 자신의 상황과 저축 목적에 따라 알맞은 저축 상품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먼저 보통 예금은 돈을 언제든지 맡기고 찾을 수 있는 통장입니다. 아무 때나 돈을 찾을 수 있어 편리하지만 이자가 많지 않아 돈을 일시적으로 맡기려는 목적으로 주로 활용되죠. 정기적금은 약속한 기간 동안 매달 일정한 돈을 꾸준히 맡기고 기간이 지나면 이자와 함께 찾을 수 있는데 조금씩 저축해서 큰 돈을 만들려는 목적으로 주로 활용합니다. 정기예금은 큰 돈을 한 번에 맡기고 약속한 기간이 지나면 이자와 함께 찾는 통장입니다. 큰 돈으로 이자를 벌어서 돈을 불리려는 목적으로 주로 활용하죠.
삐리삐리 부산이의 금융 꿀팁. 돈을 맡기고 약속한 기간을 지키지 못하고 중간에 돈을 찾아간다면 삐리삐리 약속한 이자를 다 드리지 못합니다. 지출 계획을 잘 세우셔서 이자 손해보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삐리삐리.
손님과 은행원이 되어 역할극을 해볼까요? 잘 들어보시고 정답을 맞춰주세요. 생활비를 아껴 꽤 큰 돈을 모았어요. 이 돈으로 1년 동안 이자를 많이 벌고 싶어요. 어떤 저축 상품이 좋을까요?
네, 목돈을 묶어 이자를 벌 수 있는 정기예금이 좋겠네요.
매달 월급 가운데 4분의 1씩 떼어서 돈을 차곡차곡 모을 생각이에요. 1년 후면 꽤 큰 돈이 되겠죠? 새 컴퓨터를 사는데 보태려고요.
조금씩 모아 목돈을 만들 수 있는 정기적금을 추천드립니다.
집에 돈을 두고 있기가 불안해요. 그런데 수시로 써야 하는데 필요할 때 언제든지 수시로 쓸 수 있으면 좋겠어요.
수시로 돈을 찾아 쓸 수 있는 보통예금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저축을 하려면 현재의 소비를 줄여야 해서 불편할 수 있지만 우리 친구들의 안정적인 미래의 생활을 위해서 저축이 꼭 필요함을 기억하고 저축하는 태도와 습관을 꼭 기르세요. 본 내용은 금융감독원 생활금융 초등교재에서 인용했습니다.